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안전관리과 이태행 주무관입니다. 저는 토론을 하기보다는 현재 앞서서는 이제 많은 발주자의 정책 방향과 계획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지금 현 상황에서 저희 서울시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어, 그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례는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먼저 조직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도시기반시설본부는 구십육 년도에 조직이 개편돼 갖고 공팔 년도에 지하철 사업과 합병이 되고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는 에스오씨 사업인데요. 도시철도 건설, 그리고 도로 및 도로시설물 건설, 기타 공공건축물 건설 등이 있겠습니다. 뭐 조직 현황을 더 말씀드리겠자면은 저희는 총 이백, 아니 삼백이십구 명이 직원이 있고요. 그리고 현장 수는 총 이백삼 개소가 됩니다. 공사 금액은 총 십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부는 보시는 바와 같겠고요. 저희 안전정책인데요. 저희 안전정책은 목표는 단 한 가지입니다. 중대재해를 제로화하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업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데요. 저희 서울시 안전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냐 이제 많이 전화가 오시는데, 일단 저희 본부를 보시면은 저희 안전과는 시설국장 산하에 속해 있고요. 물론 시설국장 산하에 있다 그래갖고 저희가 도시철도 업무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전부 다 똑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직원은 총 열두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위원은 오십팔 명으로 되어 있고요. 안전 예산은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는 칠천팔백만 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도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점점 올라가는 추세로 올해에는 사억 육천 정도가 지금 나와 있고요. 추경으로 일억 정도를 저희가 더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어, 이제 안전활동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여기에 지금 보여드리지 못하는 이제 사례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 부분은 이제 나중에 혹시나 궁금하시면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착공 시부터 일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관리 감독관, 그리고 감리단, 전부 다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남, 다른 지자차, 지자체와 좀 다르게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게 이 첫 번째로 보이는 신규 현장 기술안전 지도인데요. 어, 저희 사업 특성상 소규모 현장도 굉장히 많고 뭐, 어, 많기 때문에 어, 건설 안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건진법에 대한 부분을 몰라갖고 저희가 이런 시공사나 감리단을 모아갖고 저희가 세 시간 동안 어, 교육을 하는데, 이제 건진법 관련 안전된 교육도 하고, 그리고 산안법 안전된 교육도 하고, 기타 저희 본부에서 자체 활동적으로 하기 위해 만든 방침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 갖고 저희가 얻는 게 뭐냐면은, 지금 설 발주차로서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은데, 특히 뭐 디에프에스 같은 경우도 있고 산안법에 대해서는 안전보건대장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를 아직도 모르고 저희 현장에 투입하려고 하는 형-, 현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도 코치를 해줌으로써 설계 시부터 착공 시부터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뭐 정기안전점검인데요. 정기안전점검은 뭐 남들 하는 것처럼 똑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는 월 사 회 이상을 현장마다 나가기 때문에 현장에서 조금 피로감은 느낄 수 있겠지만 저희가 그만큼 안전관리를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검 결과가 나오면은 서면으로 주고받기보다는 저희 자체 서버망이 있어갖고 그 서버망을 통해서 빅데이터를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책자를 만들고 여러 가지 활-, 안전활동을 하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건설기계 점검인데요. 사실 건설기계 점검을 시행을 하려고 하면은 외부 기관에서 어, 각 시공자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면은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이런 상황들이 중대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게 건설기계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원을 해갖고 최대한 싸게 그리고 안전하게 공사할 수 있도록 어, 이 항타 항발기, 기중기, 카고 크레인, 그리고 천공기 이런 기계에 대해서 정밀안전점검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고 대비 모의 훈련인데요. 어, 중대재해가 발생하면은 어, 주변 피해를 이제 예방하기 위하거나 아니면 사-, 재해자를 이제 우-, 어, 재해자에 대해서 이제 신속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항상 저희가 준비를 해갖고 카톡, 아, 에스엔에스를 통한 훈련이나 아니면 실제 필드, 어, 유사기관을 다 모집해갖고 저희가 훈련을 매년 이 회 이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현장별로 이 회 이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위험공종 사전작업 허가제인데요. 이거는 건진법에서 얼마 전에 이제 발표한 내용인데, 이제 건진법에서 발표하기 전부터 저희는 이런 위험공종 사전 허가제를 진행함으로써 어, 발주자와 그리고 공사 감독관 그리고 감리, 시공사, 근로자 모두 다 위험 작업이 이거다라고 알 수 있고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제출서 계획서를 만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철골 구조물, 시스템 동바리, 대형 건설기계, 설치공사, 고소작업공사 뭐 이런 종류로 저희가 어, 카테고리를 잡아갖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전사고가 저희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뭐 중대재해가 많이 발생하는 건 아닌데 일부 뭐 손이 조금 다치거나 아니면 조금 추락하거나 이런 사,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하인리가 그랬죠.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라고 했는데 삼백 건의 유사 증후군이 계속 발생할 때 잡아줘야지만 저희가 중대재해를 잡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재해가 발생한 현장은 저희가 반드시 재발 방지 대책을 실제로 수립 시행이 가능한 거를 저희가 받고 그 상태가 유지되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관계자에 대해서 또 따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시공사나 감리 그리고 관리 감독관까지 교육을 하고 시험을 보면서 역량 강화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 근로자에 대해서도 저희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외국인 근로자와 신호수 그리고 작업 반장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지원을 해갖고 안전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 서울시에서 이제 가장 특별하게 하는 활동인데요. 흙막이 가시설에 대해서 굴착별 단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굴착 전부터 시공 계획서나 설계 도서들을 다 검토를 해갖고, 물론 다 안전성 검토를 하고 나왔지만 실제 현장하고 적합하게 설계됐는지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가갖고 다시 한번 검토를 하고요. 굴착 중에도 시공 계획서나 설계 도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점검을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또 해체 작업 또한 중요한데요. 해체 작업 시에도 저희가 나가서 점검 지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특별한 활동인데요. 강교 거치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큰 대형 크레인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 경우 전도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사고를 사전에 대비하고자 저희는 그 사전 점검도 해주고 그리고 시행을 할 때도 점검을 가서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거푸집도 마찬가지인데요. 똑같은 절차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타워 크레인 또한 이제 최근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앞에 지금 총 이제 뭐 거푸집, 비계, 어, 이동식 크레인 이런 부분은 전부 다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거여 갖고 소규모 현장이냐 아니면은 조금 더 큰 대형 건설사라도 관리 감독자의 이제 그 기술을 기술이 감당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갖고 저희가 외부에서 전문가를 모셔갖고 정말 적정하게 이게 되고 있는지 기술적인 지도와 조언을 함으로써 정말 큰 사고를 막고 시민과 근로자의 재해를 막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저희가 이제 안전관리를 잘 하고 있는 현장에 대해서는 상을 줍니다. 저희가 매번 이 년에, 아, 일 년에 두 번 정도씩은 저희가 이렇게 평가를 해갖고 자체적으로 평가표도 있습니다. 그 평가를 시행함으로써 이제 표창을 주면서, 어, 근로자와 아니면 시공사들을 끌어올리고 있고요. 물론 못하는 현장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벌점을 주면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안전과에서는 뭐 건설 산업하시는 분들이 많은 책자를 만드시긴 하는데요. 저희 자체적으로 저희 과 열두 명밖에 안 되는데도 여러 가지 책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건설안전 기본 지침이라든지 아니면은 건설기계를 점검하는 방법, 흙막이 가시설을 계측하는 방법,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는 방법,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알기 쉽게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서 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었는데 그 정책들을 이제 한번 만들어 놓고 오 년 동안 하고 십 년 동안 하고 그런 정책은 저희가 원하지 않습니다. 항상 매년 신규 사업을 발굴해 갖고 조금 더 발주자로서 능동적으로 활동해 갖고 안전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이용해 갖고 지금 현재 안전조직이 제대로 운영되는 게 맞는지 한번 검토를 하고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상현실 안전교육을 저희가, 어, 개발을 했는데요. 사실 이 아이오티 사회 산업이라는 게 사실 돈이 생-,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사-, 산업들을 그 시공자나 아니면은 감리단 쪽에다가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먼저 만들고 지원을 해갖고 이끌어갖고 이런 산업 현장을, 아, 산업안전 현장을 발전시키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 주요 성과하고 이제 평가 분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요 성과는 일단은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 어, 국토부에서 주관하는 안전관리 수준평가 여러 발주청들이 이제 평가가 됐었는데요. 저희가 단독으로 우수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중대재해는 저희가 한 건, 두 건 이렇게 발생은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각종 시설물, 가설시설물이죠. 가설시설물이 붕괴하거나 그런 사고는 저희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 성과 요인을 저희가 보면요. 일단은 발주청으로서 안전관리 전담 조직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성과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조직 안에 이 공무원뿐만 아니라 외부 기관에 있는 여러 위원님들과 그리고 자체적으로 경력직으로 이제 전문가들을 모집해 갖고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외에도 저희 법으로 정해 있는 안전관리 활동 말고 자체적으로 발주청 자체적으로 안전관리 활동들을 여러 가지 만들어 갖고 저희가 활동을 함으로써 이런 성과들이 오지 않았을까 제가 적어봤고요. 그리고 안전관리 예산 또한 또 가장 중요한데요. 예산 또 확대가 계속되면서 조금 더 좋은 안전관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향후 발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코샤 엠에스를 도입을 함으로써 저희 본부의 안전관리 조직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본부의 안전 인력, 인력을 충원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계획을 잘 되면은 조직이 좀 더 개편이 돼갖고, 어, 열두 명의 인원이 십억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많은 인원이 십 조, 십조를 관리할 수 있도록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건설 기술 도입을 저희 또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정보 기반으로 해갖고 위험 사항에 대해서 이제 알람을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지금 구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스마트 안전장치를 통한 위치 정보 기관, 저희가 도로나 터널 공사가 많다 보니까 중대한, 아, 정말 유효한 스마트 건설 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자체 안전관리를 여러 가지 또 발굴할 예정인데요. 이제 저희 본청에서는 이제 건설 기술진흥법에 의해서 적정 안전관리비에 대해서 정말 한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산안법 같은 경우에는 요율을 따져갖고 지금 안전관리비를 지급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비슷한 거를 한번 연구를 해갖고 저희 서울시 자체적으로 안전관리비가 이 정도, 이 정도 규모면은 적정하게 지급이 되겠구나 한번 연구를 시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상현실 또한 저희가 브이알 기기를 어, 소프트웨어를 만든 거를 이제 지원을 해주고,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기기까지도 임대 사업으로 지원을 해줘갖고 재해자, 어, 근로자들한테 재해를 한번 체험하게 하고 경각심을 느끼게 해갖고 안전의식이 올라오도록 하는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여러 가지 저희 열두 명밖에 안 되는 조직이지만 그 조직 안에서 어, 여러 책자를 다시 한번 만들도록 지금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였고요. 어, 질의응답은 제가 하지, 아, 앞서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는데 혹시 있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